실전에 강하군.
아, 이게 라지볼이구나.
가장
아니, 자, 약속대로 두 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한 가지 더. 저희에게는 아직도 상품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한 가지 더.
네. 네. 그게 있었던 거예요, 원래? 갑자기 즉흥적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오늘 어차피 다
선풍, 아, 또 있어요?
진짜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아, 미치겠다.
저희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이건 성공을 하셨으니까
네.
한 분이 파트너가 종이컵을 머리에 올려놓고 여기서 쳐서 그 종이컵을 맞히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저기에 그냥 이렇게 공만 있을 때는 조금 부담이 좀 덜해서 쉽게 성공을 하셨는데 일단 한번 해보세요. 어떤?
살살 해볼게요.
응?
오, 미쳤다.
그러면 세 번 만에, 자, 세 번 만에 가능하실지? 네.
하겠습니다. 하나.
아! 야.
아까웠습니다. 한 번에 오히려 끝날 수 있었던 건데.
아, 죄송해요, 누나.
이거 내 벌칙 같은데?
네?
내 벌칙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제 세 번 하고 바꾸는 거죠.
할게요.
자, 두 번째.
<laughs>
너무 아까웠습니다. 거의 다 됐는데. 거의 다 됐는데. 자, 세 번째. 오, 대박! 오, 대박! 네. 그러면 세 번 만에, 자, 세 번 만에 가능하실지? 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뭐예요? 아, 진짜?
이게 사전에 짜고.
뭐야?
<laughs> 아, 이제 전화 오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얼굴을 가려서. 세 번 하고 바꾸는 거죠.
할게요.
자, 두 번째.
아, 진짜? <laughs> 나 진짜 몰랐어. 세 번째 그 진짜 하는 거 아니에요?
거의 다 됐는데. 세 번째도. 거의 다 됐는데. 자, 세 번째. 오, 대박!
뭐야, 언제 짠 거예요?
이게
내가 가려서 짠 거죠?
아니, 미리
아, 진짜?
어제 전화 오셔가지고.
조금 재밌게 하더라고.
네, 먼저 하세요.
제가 먼저.
<laughs>
저는 9살 때부터 약 한 18년, 19년간 탁구 선수로서 선수 경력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탁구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서효영이라고 합니다. 원형이랑 유튜브 촬영을 한번 했었는데 제가 이제 부탁해서 우리 약간 게임하는 영상 한번 찍자라고 해서 흔쾌히 허락해 준 것도 있었고, 그 이후에 먼저 연락이 와서 이런 게 있는데 여자 선수가 필요해서 같이 해요 라고 하길래 일단은 오케이, 원형이가 부탁하니까. 근데 이제 컨텐츠를 봤는데 그 유튜브 들어가서 봤어요. 근데 그 속도 측정기? 그게 좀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서 사실 탁구 쪽에는 없는 그런 컨텐츠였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네, 좋은 컨텐츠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 염보경 선수님이 한 것도 봤는데 제가 쳐보면 얼마나 나올까도 솔직히 궁금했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서 아직 제가 촬영도 좀 어색하고 하다 보니까 인터뷰하는 영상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첫 경험이라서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희
저희 그냥 같은 선수 출신인데 선수 출신 탁구 선배, 탁구 후배 이렇게 하면은 좀 정리가 될까요? 네.
아주 친한 어떤 혹시 연인 사이이지 않을까에 대해서 한번 살짝 고민을 좀 했었고, 저희 입장에서, 제 입장에서는 한번 그랬었습니다.
그렇게 나가면 안 돼요. <laughs> 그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채널 운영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그래도 여러 가지 다른 유튜버들이랑 콜라보도 하고 이런 것도 기억에 남는데, 그냥 크게는 제가 유튜브 하고 나서부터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했기 때문에 대회를 나가면은 이제 제가 뒤에 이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또 끝나면은 이렇게 와주셔서 사진 찍고 같이 이제 사인도 하고 그런 것들이 그냥 기억에 남아요. 네, 그런 순간들이.
탁구계의 아이돌이라는
어,
호칭을 받으시는데 어떠세요?
아니, 아이돌은 조금 민망하고요. <laughs> 민망하고 그냥 기분 좋죠, 당연히. 예, 제가 또 여자 선수 출신으로서 그런 얘기 들으면 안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laughs>
저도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되네요.
네.
왜?
네?
거짓말하면 안 돼?
아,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한 6개월 정도.
보고 계신다.
아, 진짜로. 아, 진짜로.
<laughs>
인정을 하는데 유튜브로 나는 오빠가 유명해지는 게 싫어, 유튜브 하지 마, 이러면 어떡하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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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만두죠, 저는.
유튜브를?
유튜브를 여자친구로.
네. 아우, 당연하죠.
진짜?
바로 그만둡니다.
아,
<laughs>
상남자 스타일이라서.
아.
바로 그만둡니다. <clears throat> 없었습니다.
효영 코치님은 남자친구에게 탁구를 가르쳐 본 적이 있으세요?
그쵸. <laughs> 많죠?
아, 그래요?
음, 음.
<laughs> 아니, 내가 좋아하니까.
대부분 같이 안 하려고 하지 않나요?
아니요? 좋아하던데요?
아, 그래요?
네.
같이.
초보자의 경우는, 네, 라켓으로 공을 이제 튀기는, 앞뒤로 이제 튀기거나 하는 것만 해도 초보자한테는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고, 완전 초보자가 아니라면 이제 거울 보고 자기 자세 보면서 스윙 연습하는 게 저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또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영상 보고 또 느끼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그냥 보고 지나치는 게 아니라 탁구장을 갈 수 없으니 그냥 그런 부분을 보고 또 라켓 잡아보고, 아, 각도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라켓 한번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또 그냥 공으로 벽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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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벽에다가 랠리하는 게 이게 쉬워 보여도 생각보다 쉽진 않거든요. 컨트롤하는 연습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벽에다가 공 랠리 해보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봐요.
음.
원형이 100 넘길 것 같고 저는 90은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아니야?
100, 아, 목표를 100으로 저도 100은 넘겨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저는 90은 넘겨보자.
일단 탁구장에 왔으니까 탁구 이제 할 거니까, 측정을 할 거니까 저 모서리에 있는 탁구공을 여기서 서비스 또는 스매싱으로 3번 안에 맞추실 수 있으십니까?
네.
3번.
<laughs> 해봐야죠.
3번 안에 맞히면 저희 채널에 후원을 해주는 오래푸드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음,
쑥립 왕구이를 8인분씩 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3번.
오, 화이팅!
기회는 3번입니다. 네, 기회는 3번.
<laughs> 도전!
네, 첫 번째.
아니야!
이게 네트 왜 맞아?
뭐죠?
와, 고기! 와, 고기!
도전!
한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카메라 괜찮습니다.
아까웠어, 아까웠어. 두 번째.
네.
아, 감이 없어.
자, 두 번째.
네.
와! 우리 고기 먹을 수 있는 거야?
네.
좋아.
다행이다.
오! 도전할까요?
네.
도전!